사랑하는 여러분, 눈물의 골짜기를 지금 지나고 계십니까? 캄캄한 어둠의 골짜기를 지금 지나고 계십니까? 우리 주님께서 여러분 곁에 계심을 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분의 한 손에는 나를 보호하는 무기인 막대기가 쥐어져 있고 다른 한 손에는 나를 인도하시는 지팡이가 쥐어져 있습니다. 이제 그분의 음성만 따라 나가시면 됩니다. 그분을 내 시야에서 멀리 두지 마십시오. 그분만 붙잡으십시오. 목적지가 어디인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. 그분은 내가 생각하는 목적지보다 더 좋은 목적지를 알고 계세요. 그 완전한 목적지를 알고 계세요. 최선을 알고 계세요. 지금 나에게 무엇이 가장 필요한지를 알고 계세요. 그분만 붙잡으면 돼요. 여러분 기억하십시오. 내 인생의 실패는요, 지금 내 눈앞에 꼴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. 내 인생의 실패는 지금 내 앞에 흐르는 물이 없는 게 아니라 내 시야에서 목자 되신 그분이 사라지는 것이 내 인생의 실패요, 내 인생의 위험인 줄 믿습니다. 그분의 오른손에 나를 붙잡기만 하면 차가운 죽음의 강물을 지날 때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분은 내 승리시고, 그분은 내 평안이시고, 그분이 내 만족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최선의 것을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놓으신 그분이 바로 우리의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. 우리 남은 생에 그분의 인도함을 받기를 바랍니다. 그러면 우리도 다윗처럼 고백할 수 있습니다. 내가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십니다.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.